자, 방정식 에프엑스, 영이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방정식 나타내는 도형을 구하라고 했다. 자, 이 문제 되게 중요합니다. 이 문제 잘 보세요. 자, 우선 이 그림이 이렇게 변형이 되면 어떤 그림이 될 건지 어, 그거를 구하라고 했는데, 자, 우선은 하는 법을 가르쳐 줄게. 차근차근 해야 돼. 순서가 뒤바뀌면 답이 틀리게 됩니다. 그래서 첫 번째 잘 보세요. 우선은 x는 그대로 x로 있고 y 대신에 뭐가 됐다? 마이너스 y가 됐지, 맞지? 됐어. 그럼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었다는 것은 어떻게 했다는 거야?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었다. x축에 대해서 대칭이가
예.
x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여기에서 x 대신에 x 플러스 x 마이너스 일을 넣었지, 맞지? X 대신에 x 마이너스 일을 넣었다는 것은 어떻게 됐다? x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평행 이동한 거지, 맞지? 여기가 중요해. y. y에서 정말 많이 틀려, 이거. 자, 여기에서는 이 식이 나오려고 하면 y 대신에 가로를 꼭 하고 해야 됩니다. Y 대신에 뭐를 넣은 거냐면 y 마이너스 일을 넣은 거지.
네.
y 마이너스 일을 넣어야지 마이너스 y가 되고 플러스 일이 될 거 아니가, 맞지?
네.
됐어. 이렇게 생각해야 됩니다. 그래서 y 대신에 y 마이너스 일을 넣기 때문에 y축 방향으로는 플러스 일만큼 평행이동한 거지, 맞지? 됐나? 자, 그러면 이 두 단계를 거쳤다. 첫 번째 x축에 대한 대칭 이동을 했고, 그러면 그래프가 이렇게 생길 거고, 그 다음에 이 그래프를 어떻게 x축 방향으로 일만큼 평행이동하면 오른쪽으로 일만큼, 약간 색깔을 달리해줄게. 자, 오른쪽으로 일만큼 평행이동 하고, 그 다음에 y축으로도 일만큼 올라가야 되지, 맞지?
네.
그래서 y축으로도 일만큼 올라가면 그래프 최종적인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서 이런 식으로 될 겁니다. 됐지? y축으로 일만큼. 얘는 x축으로 일만큼 간 거고 얘는 y축으로 일만큼 가면 최종 정답은 삼 번.